왜 이러지? 소변에 왜 이렇게 거품이 많지? 혹시 소변을 볼 때 붉은 빛이 섞여서 나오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그냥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신 적은 없으신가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절대 그냥 변기물 내리고 지나치지 마세요. 그건 단순한 변색이 아니라 당신의 콩팥이 살려달라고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3년 전 부산에 사시는 75세 박영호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가족들과 아침 운동을 하던 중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 오셨는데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고작 18%밖에 남지 않았던 겁니다. 가족들 모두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박 어르신이 수개월 전부터 소변에 혈색이 비치고 발목이 부어오르는 증상을 겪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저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매운 음식을 먹어서 그렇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그 작은 방심이 하마터면 평생 차가운 인공신장기에 몸을 맡겨야 하는 끔찍한 결과를 불러올 뻔했습니다. 신장은 조용한 장기라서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몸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소변 혈색이나 붓기가 있다면 절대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오늘 제가 박어르신을 인공신장 위기에서 구해낸 기적의 과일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넘게 환자분들의 곁을 지켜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오랜 시간 대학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제가 뼈저리게 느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신장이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진 뒤에야 병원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무심코 드시고 계시는 그 달콤한 과일이 바로 여러분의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신장을 파괴하는 과일은 바로 달콤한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를 건강식품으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 바나나는 신장 환자에게는 치명적인 독과 같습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무려 400mg에 달하는 칼륨이 들어있는데 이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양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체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게 되어 혈액 속 칼륨 농도가 급격히 상승합니다. 이렇게 높아진 칼륨 수치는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어 심정지까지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인천에 사시는 70세 이순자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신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도 매일 아침 바나나 2개씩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드신 바나나가 오히려 혈중 칼륨 수치를 위험 수준까지 끌어올렸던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맥박이 불규칙해져 응급실에 실려 오셨을 때 혈중 칼륨 수치는 정상치의 2배를 넘어서 있었습니다. 다행히 응급처치로 위기를 넘겼지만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생명이 위험했을 상황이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그 이후로 바나나 섭취를 완전히 중단하고 현재는 안정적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과일은 포도입니다. 달콤하고 맛있는 포도 역시 신장에는 치명적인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포도에는 과당이 매우 높은 농도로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인 사람도 포도를 많이 먹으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데 이미 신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벽에 당분이 달라붙어 혈관을 손상시키고 특히 신장의 미세한 모세혈관들을 파괴합니다. 이러한 혈관 손상이 반복되면 신장 내 사구체라는 필터가 제 기능을 잃게 되어 단백질과 혈구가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대전에 사시는 68세 최동욱님의 경우가 바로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당뇨 초기 진단을 받았지만 혈당 관리에 소홀했던 최님은 매일 저녁 포도 한 송이씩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포도가 몸에 좋다는 말을 듣고 꾸준히 드셨는데 3개월 후 검사에서 소변에서 단백질이 다량 검출되었습니다. 혈당 수치도 정상치를 크게 벗어나 있었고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수치도 상당히 상승해 있었습니다. 포도의 높은 당분이 이미 약해진 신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가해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던 것입니다. 다행히 포도 섭취를 중단하고 엄격한 혈당 관리를 시작한 후 점차 수치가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로 경계해야 할 과일은 달콤한 망고입니다. 열대과일의 대표 주자인 망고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신장 건강에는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망고에는 과당뿐만 아니라 수크로스와 포도당이 복합적으로 들어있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효과가 포도보다도 더 강합니다. 또한 망고에 함유된 특정 효소들은 신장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이미 기능이 저하된 신장에는 더욱 큰 부담이 됩니다.
망고의 높은 당도는 신장 혈관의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혈관벽을 두껍게 만들고 혈류량을 감소시킵니다. 이로 인해 신장으로 공급되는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져 신장 조직이 서서히 괴사하기 시작합니다. 광주에 사시는 72세 한상우님은 망고를 매우 좋아하셔서 계절에 상관없이 냉동 망고를 구입해 드시고 계셨습니다. 초기 신부전 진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망고 섭취를 계속하신 결과 불과 6개월 만에 신장 기능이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치의 3배 이상 상승했고 혈중 요산 수치도 위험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무엇보다 심각했던 것은 망고에 함유된 성분들이 신장의 만성 염증을 일으켜 조직 손상을 가속화시켰다는 점이었습니다. 망고 섭취를 완전히 중단하고 항염 치료를 시작한 후에야 비로소 수치 상승을 멈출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과일은 가을의 대표 과일인 단감입니다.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감이지만 신장 건강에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탄닌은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을 형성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러한 결석 형성이 더욱 쉽게 일어나며 한번 형성된 결석은 신장 내부를 손상시키고 소변 배출을 방해합니다. 또한 감의 높은 당분 함량은 앞서 말씀드린 다른 과일들과 마찬가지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신장 혈관에 손상을 가합니다. 울산에 사시는 69세 김정희 어르신은 감을 워낙 좋아하셔서 가을철이면 하루에 서너 개씩 드시곤 했습니다. 경미한 신장 기능 저하가 있었지만 별다른 증상이 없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계시던 중 갑작스럽게 극심한 옆구리 통증을 호소하며 응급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에 다수의 결석이 발견되었고 그중 일부는 요관을 막아 소변 배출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수술을 통해 결석을 제거했지만 이미 신장 조직 일부가 손상되어 기능이 더욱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은 감 섭취와 결석 형성 간의 연관성을 설명하며 향후 감 섭취를 제한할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경계해야 할 과일은 상큼한 맛으로 인기가 높은 오렌지입니다. 비타민이 풍부하다는 이유로 건강식품으로 여겨지는 오렌지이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안고 있습니다. 오렌지의 높은 산성도는 이미 손상된 신장 조직에 추가적인 자극을 가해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렌지에 함유된 구연산은 특정 약물의 흡수를 방해하여 신장질환 치료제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오렌지의 높은 칼륨 함량도 바나나와 마찬가지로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됩니다. 특히 오렌지 주스 형태로 섭취할 경우 농축된 성분들이 한꺼번에 체내로 들어와 신장에 급격한 부담을 가하게 됩니다. 서울에 사시는 73세 박미영 어르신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갓 짠 오렌지 주스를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고혈압과 경미한 신장 기능 저하가 있었지만 오렌지의 비타민이 몸에 좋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 몇 주 후부터 다리 부종이 심해지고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상승했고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수치들도 모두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오렌지 주스에 농축된 성분들이 이미 약해진 신장에 과부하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오렌지 섭취를 중단한 후 점차 수치가 개선되기 시작했지만 회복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는 신장을 파괴하는 5가지 위험한 과일들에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과일이 왜 이렇게 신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는지 그 정확한 메커니즘을 이해하셔야 근본적인 예방이 가능합니다. 우리 신장은 하루에 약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는 정교한 필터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구체라는 미세한 혈관 덩어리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고혈당이나 과도한 칼륨은 이 사구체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혈액 내 당분이 높아지면 혈관벽에 당화산물이라는 독성 물질이 쌓이게 되고 이것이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가 굳어서 터지기 쉬워지는 것과 같은 현상이 신장 내 미세혈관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칼륨 과다 역시 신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불필요한 칼륨을 소변을 통해 배출하지만 기능이 저하된 신장은 이러한 배출 능력이 떨어집니다. 체내에 축적된 과도한 칼륨은 세포막의 전기적 균형을 깨뜨려 근육과 신경 기능에 심각한 장애를 일으킵니다. 특히 심장 근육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이어서 부정맥이나 심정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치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에서는 일반인에게 무해한 양의 칼륨도 생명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신장 질환자들은 일반적으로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많은 과일들도 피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 조절 능력도 함께 상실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과도한 수분이나 염분을 소변으로 배출하여 체내 균형을 유지하지만 신장이 약해지면 이러한 조절 기능이 마비됩니다. 과당이 많은 과일을 섭취하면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 체내 수분 분포가 급격히 변화하게 되는데 정상 신장은 이를 빠르게 조절하지만 손상된 신장은 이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혈압이 급상승하거나 반대로 급강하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에 함유된 각종 산성 성분들은 이미 염증이 있는 신장 조직을 더욱 자극하여 회복을 방해하고 추가적인 손상을 유발합니다. 혈액 정화 기능의 실패는 전신에 독소가 축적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정상적으로 소변을 통해 배출되어야 할 요소와 크레아티닌 같은 노폐물들이 혈액 속에 계속 쌓이게 되면서 요독증이라는 심각한 상태가 발생합니다. 이 독소들은 뇌와 심장을 포함한 모든 장기에 영향을 미쳐 의식 저하나 심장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일의 과당은 이러한 독소 축적을 더욱 가속화시키는데 이는 과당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부산물들이 이미 포화된 신장의 정화 능력을 더욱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 독소 처리 용량을 넘어서게 되면 급성 신부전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 섭취와 관련하여 흔히 범하는 실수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과일을 무제한 섭취해도 된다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과일이 천연식품이라고 해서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둘째는 과일 주스로 대체하는 습관입니다. 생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제거되고 당분만 농축되어 혈당 상승 효과가 훨씬 강해집니다. 셋째는 밤늦은 시간에 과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밤에는 신장의 기능이 자연적으로 저하되는데 이때 과일을 먹으면 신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넷째는 약물과 함께 과일을 섭취하는 실수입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신장약과 함께 칼륨이 높은 과일을 드시면 약물 부작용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탈수 상태에서 당분이 높은 과일을 섭취하는 것으로 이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추가로 주의하셔야 할 5가지 실수도 있습니다.
여섯째는 과일을 식사 대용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영양 없이 과일만 드시면 혈당 변동이 극심해져 신장에 해롭습니다. 일곱째는 냉동 과일이나 건조 과일을 생과일과 동일하게 여기는 실수입니다. 가공 과정에서 당분이 농축되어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는 과일 껍질을 무조건 제거하는 습관입니다. 일부 과일의 경우 껍질에 신장에 좋은 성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를 놓치게 됩니다. 아홉째는 계절과 상관없이 같은 과일을 1년 내내 드시는 것입니다. 계절에 맞지 않는 과일은 보존을 위해 더 많은 당분이 첨가될 수 있습니다. 열째는 과일과 함께 단 음료를 마시는 중복 실수로 당분 섭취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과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보라빛 과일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신장의 미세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손상된 사구체의 회복을 돕고 새로운 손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의 낮은 당분 함량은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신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창원에 사시는 67세 정욱수님은 초기 신부전 진단을 받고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씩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검사에서 단백뇨가 현저히 감소했고 신장 기능 수치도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님은 블루베리를 오트밀에 섞어 드시거나 요거트와 함께 간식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즐겨 사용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신장에 도움이 되는 과일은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독소와 노폐물을 흡착하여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천연 해독제와 같은 기능을 하는 펙틴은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혈액을 깨끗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과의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 신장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천안에 사시는 71세 김순옥 어르신은 만성 신장염으로 고생하시던 중 매일 껍질째 사과 반 개씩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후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고 소변의 거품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사과를 작게 썰어 따뜻한 물과 함께 우린 사과차를 즐겨 드셨는데 이 방법이 소화에도 부담을 주지 않아 매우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추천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과일이라기보다는 채소에 가까운 아보카도는 신장 건강에 매우 유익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장 혈관의 탄력성을 개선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낮은 나트륨 함량과 적절한 칼륨 비율은 신장의 전해질 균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에 함유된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은 신장 세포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하여 노화와 손상을 방지합니다. 포항에 사시는 68세 이명수님은 혈압과 신장 기능 저하로 고민하시던 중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씩을 꾸준히 드셨습니다. 석 달 후 혈압이 안정화되었고 크레아티닌 수치도 정상 범위에 가까워졌습니다. 이님은 아보카도를 샐러드에 넣거나 토스트에 발라 드시는 방법을 선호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권해드리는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열을 가할 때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스프 형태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의 적당한 수분 함량은 신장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70세 박정숙 어르신은 신장 기능 저하와 함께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시던 중 매일 토마토 주스를 직접 만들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염증 수치가 크게 개선되었고 소변량도 정상화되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토마토에 올리브오일을 약간 넣고 끓여서 드시는 방법을 사용하셨는데 이는 라이코펜의 흡수를 더욱 높이는 현명한 방법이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과일은 배입니다. 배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자연스러운 이뇨 작용을 도와 신장의 독소 배출을 촉진합니다. 배에 들어있는 소르비톨이라는 성분은 변비를 예방하고 체내 노폐물 제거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배의 칼륨 함량은 적당하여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배에 함유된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은 손상된 신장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양에 사시는 69세 최영희 어르신은 신장 결석과 기능 저하로 고생하시던 중 매일 저녁 배 반 개씩을 꾸준히 드셨습니다. 2달 후 작은 결석들이 자연스럽게 배출되었고 신장 기능도 점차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최 어르신은 배를 얇게 썰어 생강과 함께 끓인 배차를 즐겨 드셨는데 이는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신장 기능을 돕는 훌륭한 방법이었습니다. 이제 신장에 도움이 되는 과일들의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절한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블루베리의 경우 한 줌 정도인 40g 내외, 사과는 중간 크기 반 개, 아보카도는 반 개, 토마토는 중간 크기 1개, 배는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섭취 시간도 중요한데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신장 기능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므로 과일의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과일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 시간에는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므로 이때 과일을 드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을 위한 7일 실천 계획을 제안드립니다. 월요일에는 블루베리로 시작하여 오트밀과 함께 아침 식사로 드세요. 화요일에는 사과를 껍질째 깎아서 오전 간식으로 섭취하시고 수요일에는 아보카도를 샐러드에 넣어 점심에 드세요. 목요일에는 토마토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끓여 토마토 스프로 만들어 드시고 금요일에는 배를 생강과 함께 끓인 배차를 오후에 드십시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앞선 5가지 과일 중에서 몸 상태에 따라 선택하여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마는 것보다는 적은 양이라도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신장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신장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